설날 일정 잘 봤고요. 올라와서 천마산 왔습니다. 천마산 정상 0.7km고요. 중구봉 함께 가서 산을 오르도록 하겠습니다. 천마산 등산로고요. 천마산 등산을 올라 정상에서 석양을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천마산 가는 길입니다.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오면 계단 나오는데요. 좌측 방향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넓은 등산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르다 보면 삼거리가 나오는데요. 내내미 마을 중구봉 쪽 남쪽을 바라보며 봉우리가 두 개가 마치 길마 말안장처럼 보인다 하여 길마지 혹은 대내미 고개로 불렸는데 이 아래 고개에 있는 마을을 대내미 마을이라고 불렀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태양이 빛나고 있고요. 마을은 없어지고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계속해서 우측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등산을 계속 걷고 있고요. 소나무가 많은 등산로를 걷고 있습니다. 계단으로 된 등산로를 오르고 있습니다. 등산 오르다 보면 중턱에 지그재그한 가파른 등산 나옵니다. 계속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온 등산로를 보고 있고요. 천마산 두 능선을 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등산 오다 보면 삼거리 나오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은 중구봉 가는 길이고요. 좌측은 천마산 정상합니다. 중구봉 0.3km, 천마산은 0.2km입니다. 계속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정상까지 가파른 등산 나오고 있고요. 한번 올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양산이 보이고요. 중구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새들이 반겨주고 있습니다. 까치가 있고요.
정상 부분에 좌측에 정자가 있어 풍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마귀 날고 있습니다. 아래에 부평과 계양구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멀리 서울 방향과 부천 방향입니다. 북한산이 보이고 있고요. 관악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소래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멋집니다. 까마귀가 멋지게 날고 있습니다. 정상부에 올라왔고요. 정자가 멋지게 있습니다. 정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마산 해발 287m. 청라지구 보이고 있고요. 영종도 보이고 있습니다. 강화도가 보이고 있습니다. 계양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양산이 보이고 있고요. 북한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관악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소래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원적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천마산이 보이고 있고요. 청라지구입니다. 멀리 영종대 보이고 있습니다. 영종대가 보이고 있고요. 강화방입니다. 멋집니다. 안녕하세요. 일상표입니다. 설날 오후 저는 천마산 정상에 있고요. 천마산 정상에서 멋진 석양의 모습을 보고 들어갈 예정입니다. 오늘의 석양이 기대가 됩니다.
천마산의 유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천마산이고요. 천마산은 해발 288m로 계양산과 더불어 계양구를 대표하는 산입니다. 산 중턱에 말 발자국과 같은 모양이 파인 큰 바위가 있어 아기 장사 탄생과 용마 천마의 승천 전설이 있어 이 산을 천마산이라고 하였습니다. 저는 석양을 잘 보고 중구봉 방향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삼거리 내려왔고요. 삼거리에서 중구봉 방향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천마산 정상에서 중구봉 방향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정상 걷다 보면 우측으로 트인 곳이 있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어두워져 2시에 불빛이 멋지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둘레길이고요. 멋진 돌탑 있고요. 중구봉에 도착했습니다. 276m입니다. 계속해서 다 보면 계양산 방면이고요. 저는 중구봉입니다. 중구봉은 고려시대 때 붙여진 이름으로 크고 작은 봉우리가 9개가 있어서 생긴 이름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등선을 내려다보면 멋진 시장사 나오는데요. 풍경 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여행과 함께 석양에 물든 모습이 멋집니다. 계속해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야경을 보며 소나무로 된 계단 등산로를 내려가고 있습니다. 등산을 내려가고 있고요. 날씨가 어두워져 라이트를 켰습니다. 내려다 보면 올라가는 방향과 둘레길이 나오고요. 내리막이 있는데요. 저는 계단을 통해 천마산 입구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파른 계단인데요. 조심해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정비된 등산로를 걷고 있습니다. 천마산 내려왔고요. 오늘은 설날 오후로 운동 겸해서 올라갔습니다. 멋진 석양과 함께 상쾌하게 산행을 하고 오늘 하루를 마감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